안녕하세요. 김미선입니다. 오늘은 1996년 3월 4일 오전 8시에 태어난 남성분의 음양오행 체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완전 남자세요. 양의 기운이 아주 강합니다. 그러시고 이분 같은 경우는요, 의리 있으시고요, 결단력 있으시고 책임감도 강하시고 반면에 보수적이고 권위주의적인 성향이 있으시고요, 아주 똑똑하시고 부지런하시고 사교적인 그런 성격의 소유자이시기도 합니다. 물론 타협이 잘 안 되고 약간 까다롭고 그리고 질투심이 좀 많습니다. 오행을 살펴보니까요, 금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금이 많은데 그 다음에 목이나 화가 좀 약할 경우에는 금극목해서 목의 기운인 간담 기능이 저하될 수 있고요. 화가 금을 극해야 되는데 금이 화를 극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래서 심혈관 질환도 관리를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목의 기운과 화의 기운과 또 토도 약간 부족한데요. 토의 기운을 보충하기 위해서 신맛과 쓴맛과 단맛을 섭취하시고 칼라 테라피로는 붉은 계열과 녹색 계열과 황색 계열을 취하여 오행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면 좋겠습니다. 또 뵙겠습니다.